할렐루야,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1월 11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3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먼저 우리 찬송가 내 주의 보혈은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1절부터 3절까지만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나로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오늘도 주의 보혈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 누가복음 3장 1절부터 6절까지의 QT 말씀입니다.
디베랴 황제가 통치한 지 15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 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3장을 시작하면서 역사적인 사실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죠. 특별히 누가는 이 역사적인 사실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경은 역사적인 사실, 즉 사실로 근거가 되어진 그러한 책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소설처럼 지어진 것이 아니라 이 성경은 실제적인 인물들의 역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바로 개입, 하나님의 통치하심이다라는 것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디베랴 황제가 통치한 지 15해는 주 28년부터 29년경을 가리킵니다. 헤롯 대왕이 죽은 후 팔레스타인은 분봉왕, 영토 4분의 1을 다스리는 왕이라는 뜻인데요. 체제로 전환되었습니다. 누가는 유대, 갈릴리, 이두래와 드라고닛, 아빌레네 등 네 지역을 다스리는 네 왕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이 역사적인 사실을 그냥 성경에서 드러냈다는 것은 역사의 기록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죠. 단순한 역사의 그러한 기록만이 아니라 역사 속에 역사를 이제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죠. 세상은 그저 이런 왕들의 역사, 그저 세상에 있는 사회적인 역사를 기록하고 있지만 성경은 이러한 세상의 역사 속에서, 즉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서 카이로스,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실제적인 true history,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역사, 이 카이로스의 시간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전해지고 이루어지는 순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을 보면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 즉 이 로고스의 말씀이 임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카이로스의 시간, 그 하나님의 때가 이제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례 요한은 구약의 선지자 말라기 이후에 400년이 지난 후 바로 이 드러낸 예수님의 오실 그 길을 준비하는 선지자, 예언자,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와 예언자이기도 하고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전파하는 바로 준비된 하나님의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읽을 때 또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통독할 때에, 그리고 우리가 세상의 역사를 바라볼 때에 이 영안이 열리는 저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저 크로노스의 시간의 역사만을 우리가 암송하고 암기하고 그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가, History in the history, 하나님의 히스토리를, 그 역사하심을 우리의 역사 속에서 함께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영안이 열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세례 요한의 사역이 시작되는 것이 3장 3절부터 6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 그가 이제 사명을 깨달아 사명의 삶을 살아갑니다. 사명이라는 것은 내가 어떤 일을 한다는 것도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내가 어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전파하는가, 그것이 참된 사명인 것이죠. 오늘 4절에서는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라고 하며 이 특별한 세례 요한의 사역과 사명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요단강 부근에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합니다. 그래서 회개함으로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라고 전하며 예수님이 이제 우리를 위해서 하늘의 천국의 백성으로 삼으시는 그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시는 것이죠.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죄가 회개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즉 세례 요한은 역사를 통해서 준비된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바로 이 예언을 통해서 준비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루어지는 예언의 성취, 약속의 성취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도, 우리의 역사 가운데서도 그저 크로노스의 시간이 아니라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께 주시는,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소명과 역할을 잘 감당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정확한 사명을 통해 오늘 말씀에서 주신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도 우리의 일상에도 적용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 설명 이후에 QT 가이드 영상 보시며 두세 번 더 읽으시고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시고 적용 실천을 기록하시고 그리고 가정에서 일터에서 또 목장에서 나누는 그런 은혜가 풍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랜디 알콘이라는 사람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종은 그분의 자비뿐 아니라 그분의 진노까지도 정확히 전해야 한다. 오늘도 하나님 그 말씀을 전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진정한 회개가 없다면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마주할 수 없음을 항상 기억하게 하소서. 축복의 말씀을 구하기에 앞서 죄로 인해 완악해진 마음을 눈물로 갈아엎을 수 있도록 저와 공동체를 깨워 주소서. 주님이 맡기신 사역 가운데 우리 모두는 말씀만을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시고 카이로스의 시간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 승리하시는 주 예수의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